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은 쟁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쟁합은 다툴쟁 합할 합입니다. 즉, 다투다가 합을 이루지 못하는 경우를 쟁합이라고 합니다. 가장 이상적인 합은 일 대일 합이죠. 자, 그런데 삼각관계가 되면 합이 안 됩니다. 자, 쟁합은 합을 다툰다는 것이고 그래서 쟁하라고도 표현을 합니다. 투합은 합을 질투한다는 것입니다. 합을 못함으로 그 합을 질투하여 방해한다는 것입니다. 자, 먼저 합은 천간합이 있죠. 천간합은 갑기합토, 얼경합금, 병신합수, 정임합목, 무계합화가 있죠. 자, 그리고 지지합은 자축합토, 인해합목, 묘술합화, 진유합금, 사신합수, 오미합화가 있죠. 자, 이렇게 지지합은 여섯 개라서 육합이라고도 합니다. 자, 보편적으로 합은 이렇게 나란히 붙어 있으면 합이 성립이 됩니다. 자, 그러나 사주 형국에 따라서 합이 될 수도 있고 합이 성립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럼 쟁합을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기토 하나를 두고 둘이서 차지하려고 서로 합을 하려고 쟁탈전이 벌어지죠.
이런 경우 쟁합이 되어서 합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또 이렇게 갑목, 갑목, 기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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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목, 갑목, 기토, 갑목, 기토, 갑목, 기토 이런 식으로 있으면 쟁합이 되어서 합이 안됩니다. 그리고 지지에도 자수 하나를 두고 자축 합을 하려고 하죠. 서로 합을 하려고 쟁합이 되죠. 자, 이렇게 쟁합은 이 대 일 합이라서 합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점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